자, 뺄셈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덧셈에서 한 것처럼 이백오십육에서 육십칠을 뺄 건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세로로 쓰는데 일의 자리를 맞춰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뺄셈을 하는 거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일의 자리부터 천천히 하나씩 계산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보면은 육에서 칠을 빼야 되죠. 근데 육에서 칠은 칠이 더 크니까 안 빼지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리가 덧셈에서는 아까 더했을 때 십을 넘어가면은 십을 넘는 거는 앞자리로 넘겨줬었죠. 자, 이번에는 부족하니까 앞에 자리에서 한 개를 가져오는 거예요. 자, 그럼 오에서 한 개를 가져오면 사가 되고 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십육이 되겠죠. 그럼 십육 빼기 칠 하면 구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사에서 육을 빼야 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 되죠. 그럼 여기서 하나를 빼오면 일이 되겠죠, 여기는. 자, 그럼 여기는 일 빼왔으니까 여기는 십사가 되겠죠. 그럼 십사 빼기 육 하면 팔 됩니다. 자, 여기는 일 있고 여기는 백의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일. 그래서 정답은 백팔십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과 같은 방법을 이용해 주시면요, 초등학생분들은 뺄셈은 전부 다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중학생분들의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덧셈을 배웠기 때문에 뺄셈을 덧셈으로 바꿔서 풀어주시면 좀 더 쉽게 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플러스 오 빼기 플러스 이가 있다고 하면은 앞에 있는 숫자는 그대로 놔두고 뺄셈을 덧셈으로 바꿔주세요. 그 이후에는 뒤에 있는 숫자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줍니다. 더하기는 빼기로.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덧셈으로 바뀌죠. 자, 덧셈으로 바뀌면 플러스 오 더하기 마이너스 이면은 부호가 다르죠. 그럼 큰 거에 부호 따라가고 두 개 빼주면 삼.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플러스 오 앞에 있는 건 그대로 두고 뺄셈은 덧셈으로 바꿔줘요. 그 다음 뒤에 있는 부호를 반대로 바꿔줍니다. 자, 그럼 플러스 오 더하기 이니까 같은 부호일 때는 플러스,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숫자끼리 더해주면 칠. 자, 똑같은 걸 해보면요. 앞에 건 그대로 두고 뺄셈은 덧셈으로 바꿔주고 뒤에 있는 부호는 반대로 바꿔줍니다. 자, 이번엔 부호 같죠? 그럼 공통인 부호 써주고 뒤에 있는 숫자끼리 더해주면 칠. 자, 마찬가지로 해주면 마이너스 오 그대로 있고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있는 부호를 반대로 바꿔줘요. 자, 그럼 이 두 개의 부호가 다르니까 더 큰 거 마이너스죠. 마이너스고 두 개 빼주면 삼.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우리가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있는 숫자는 부호 반대로 해주시면 앞에 있는 덧셈 이용해서 그대로 풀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뺄셈은 이렇게 마스터해 주시면 됩니다.